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이고요. 제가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또 당뇨 때문일 수도 있고요. 목이 좀 잠겨서 음, 아침에는 이렇게 그 껌을 좀 씹거나 또 물을 한 잔씩 마시면서 제품 리뷰를 하거든요. 구독자님들, 모든 분들 이렇게 좀 넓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거 이제 두 제품 이웃나라에서 중국에서 제가 수입해서 오랫동안 이제 기획했던 거를 모디를 한 제품이고요. 어, 개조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뭐 <laughs> 용어 너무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이제 아이바네즈 티에스 나인 일제거든요. 어, 제가 이제 소중하게 갖고 있고 자료로 갖고 있고 뭐 사실 엊그저께 이제 돈이 아쉬워서 판매한다고도 했고요. 요 toggle 스위치가 아래로 내려가 있는 상태가 노멀이고요. 오리지널 티에스 나인 올리면은 이렇게 이제 그 gain이 좀 올라가요. 오늘 기술적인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순수하게 연주인분들을 위한 설명이고, 특히나 아주 기타 입문하시는 분들 이제 필요하시면 원하시는 경우에만 아주 비대칭, 대칭 기술적인 설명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혀 이렇게 전문 용어 등이 섞이지 않은 그냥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그 영상, 유튜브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다 정리해서 올렸으니까, 자, 우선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이제 기타는 이제 싱싱 험이고요. 그냥 싸구려 기타고, 이렇게 중간에 middle pickup clean 사운드부터 true bypass가 되는지 한번 제가 항상 이거는 이제 버퍼 바이패스고요. 요거는 이제 중국에서 수입한 거는 true bypass고요. 한번 들어보시죠. 예. 어, 펜더 프론트맨 이십오 알의 노멀 채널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연주인이 아니라서 <laughs> 좀 시끄럽고 짜증나실 수 있으니까 역시 넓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죠? 네. 켰으니까 지금 볼륨을 다 제로로 했으니까 안 나는 거고요. 오른쪽에 버퍼 바이패스긴 하지만 그죠? 안 나죠? 네. 그래서 왼쪽에 거는 이제 true bypass 상태니까 오른쪽에 거 노멀 상태로 이렇게 볼륨 gain 제로, 그다음에 톤은 돌려볼 거고요. 레벨 한 열두 시 정도로 올려서 비교합니다. 이래서 제가 편한 말로 좀 멍청하다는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장점 단점이 아닙니다. 그거는 제 몫이 아니고 연주인들 몫이니까요. 올려보겠습니다. 이제 극과 극이죠. 하이가 살아있죠, 지금은요. 예. 그죠? 하이가 이제 죽은 것 같죠. 이 상태에서도 true by, 이제 버퍼 바이패스지만 뭐 저보다 모든 분들이 연주 잘 하시니 금방 느끼실 거고요. 자, 이번에는 gain을 한 열두 시 정도 놓고 톤을 올려보겠습니다. Gain을 이제 최대로 한번 올려보고요. 가끔씩 그 저는 어떤 편집을 하질 않습니다. 노이즈라든가 이런 것도 그대로 다 들어가게끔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영상 보시는 분들, 또 특히 구매하시는 분들 개인적으로 또 상담도 해드리지만 있는 그대로, 그러면 이제 댁에서는 연주하시는 환경에서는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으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노멀 상태고요. Gain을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픽업을 humbucker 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볼륨을 좀 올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빨리빨리 한 단 비교해 드리고, 어느 정도는 모든 분들이 저보다 훌륭하시니까 그 금방 비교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번에는 제가 모디한 거 음, 정답부터 드리면요, 거의 거의 흡사한데 이 레벨량이 좀 더 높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그 아주 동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더 제가 추가한 부분은 그 여기서 오리지널 아이바네즈 티에스 나인에서도 느끼셨듯이 최소 볼륨일 때도 좀 하이가 전반적으로 너무 좀 멍청한 <laughs> 걸 좀 싫어해서 하이톤을 좀 살렸다는 게 좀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레벨을 올렸다는 게 장점이고, 또 이게 버퍼 바이패스가 아니고 이건 제가 한 건 아니지만 true bypass라는 그런 정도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볼륨만 올려보겠습니다. 열두 시 정도. 하이가 살아있죠. 이게 그 제가 생각하는 이제 장점이고요. 이런 모든 판단의 몫은 연주인분들의 <laughs> 몫이니까 건방지게 진공관 닥터가 뭐라고 하는 게 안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번에는 드라이브 gain 열두 시까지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서 톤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최대로 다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너무 클 것 같아서 레벨을 한 세 시까지만 올리고 그거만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동일하게 놓고요. 이거 줄이고, 이게 훨씬 더 적게 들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저역이 그것도 비교 대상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다 올릴 거고요. 오리지널은 이거는 한 세 시까지. 그게 제가 강조했던 점이기 때문에요. 드라이브 gain 둘 다 최대고요. 톤 gain 최소고요. 오리지널 그 최대 레벨 모디된 거 지금 중국산은 음, 한 세 시나 네 시 정도요. 자, 이거 먼저요. 레벨도 비슷하고 그 이제 하이가 이게 살아있는 거고요. 자, 이제 그 상태에서 한번 이거는 이렇게 올려볼게요. 최대로 비교니까요. 금방 느끼셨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제 느낌에 다른 이펙터랑 조합했을 때 조금 더 이제 부스터 용도로 많이 쓰시지만 레벨이 좀 조금 더 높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이제 많은 연주자분들의 의견 수렴, 그리고 어, 연주자분들마다 다르겠지만 장르에 따라 다르겠지만 하이가 좀 더 살아 있었으면 이제 그 뭐 이 퍼센트 아쉬운 부분이라고 <laughs> 얘기를 할 거예요. 이제 그런 거를 다 해드렸고요. 자, 또 핵심적으로 여기서 이제 에, 튜브 사운드에서 볼륨을 이제 레벨은 중간으로 놓고 너무 클까봐 좀 튜브 사운드, 이거 gain도 이게 좀 강합니다. 예, 튜브 사운드의 그 미드레인지가 좀 매력적인 진공관 사운드를 humbucker 픽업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입니다. 자, 이제 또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매력적인 이제 튜브 사운드, 앰프에 따라서도 달라지지만요.
제로에서도 최소에서도 장점 단점이 아닙니다. 충분히 가능한데 이거는 이제 많이 다시 한번 비교해 드리면요. 이거는 레벨을 거의 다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뭐 당연히 뭐 <laughs> 제가 모디한 게 저는 그게 낫다고 생각하니까 했겠지만은 이거 역시 그 진공관 닥터의 생각이고 여러분들의 이제 선택이고 연주인분들 냉정한 평가고 그렇죠. 뭐 제가 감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비교해 드렸으니까 이제 이 부, 삼 부에서 또 많은 정보를 드리겠지만 우선 이제 가격대로는 이거는 이제 구만 원대고요. 이거는 뭐 좀 모디하고 뭐 그러면은 이제 한 이십만 원대고 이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는 요거 십칠만 원에 판매하겠다고 이제 올려놓은 이제 영상도 있을 것 같고요. 기억을 하고요. 요거는 택배비 포함해서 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너무 장사꾼 같은 냄새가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부, 삼 부에서 뵙고 또 영상 하단 부분에 또 제가 생각했던 부분, 제가 어떤 부분을 모디했는지 그 이렇게 에이아이한테 검증받고 의논 나눈 부분이 있거든요. 관련해서 직접 modify를, modify를 하시고 싶으시거나 관련된 기술을 배우고 싶거나 또 이렇게 뭐 수입해서 판매하시는 업체 이렇게 대표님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불경기고 그런데 이런 제품을 modify해서 뭐 좀 완판한다든지 어떤 비즈니스를 활성화시킨다든지 그런 기술적으로 기술을 배우시려는 분들 개인적으로도 do it yourself 저렴하게 팁을 얻으셔서 이제 직접 modify를 하시려는 분들, 또 modify 기술을 좀 전체적으로 인수받으셔도 상관없으시거든요. 제가 프리랜서도 오랫동안 일을 했었기 때문에 전체 이렇게 모디된 기술, 회로도를 포함한 모든 그런 노하우를 전수 받으셔서 이렇게 직접 뭐 한번 하시는 것도, 또 이미 수입한 또 다른 이펙터들이 판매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이렇게 모디를 해서 완판하실 수 있도록 기술적인 이런 상담, 물론 당연히 유료죠, 그런 경우는. 그리고 앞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우선은 연주인분들, 특히 왕초보분들 위주로 기술적인 리뷰를 하면서도 기술적인 용어 음, 아니고 편하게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좀 어떤 유튜브를 이제 만드는 목적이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바꿨고요. 요즘들 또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영어 관련된 손자, 손녀들, 아들, 뭐 이렇게 본인도 좋고 그런 영상 관련해서 재능기부 영상에도 좀 더 집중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